본국에서 온 영사 대리요.
본국이면 미국 분이시란 말씀이시오. 오호, 얼굴이며 말이며 영락없이 조선 사람인데.
유진초예요.
<clears throat> 아이고 나으리, 아이고 나으리 송구합니다. 안 그래도 본국에서 영사대리께서 오신다 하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사관에 근무하는 역관 관수입니다. 성은 임과입니다. 아, 근데 이리 조선분이 오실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미우인이요.
예? 아, 그게 그러니까
공사님을 뵀으면 하는데.
아, 공사님께서는 지금 장례식장에 가셨습니다. 어저녁에 진국에서 미국인이 죽어서.
어디요?
어디 가요?
그 장례식장.